아, 그냥 연방이 싫음.
<laughs> 똑같이 할게요.
아, 제, 제
이번엔 육십칠 네 대 다 가. 똑같이. 아니다. 이거 아야, 그냥 그대로 가자. 아, 미움 더 쓸걸.
진입 진입.
그래도 나가? 야, 이거 그냥 이거 그대로 질러. 그냥 언덕 올라가지 말고 담궈.
오케이. 포커스 파이어. 블리처부터 쏘. 아니다.
이거 육십, 아, 웃기도 애매.
육공도 일로 한 거야, 일로 와.
천육백, 천육백, 천육백부터 블리처 팔십이.
육십, 육십 한 대 여기서 대기.
저격 케이 구십일.
저 씨에스한테 맞으면서 가야 돼요 지금.
오케이, 괜찮아. 맞으면서 와, 그냥.
오케이, 반피.
씨에스가 이거 홀드, 홀드만 해.
이 팔백 이거부터.
씨에스 뒤에 씨에스.
우리 아이에스 세븐 블리처 팔십이.
오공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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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려서 씨에스 뒤돌려 씨에스.
구백오십삼.
그 다음 이거 삼백.
이거 이거 삼백.
아, 막혔다.
제가 마무리할게요. 아이고.
넥스트 이천백부터 해봐. 천삼백부터.
밑에, 아씨, 내려가줘야 되네.
음, 내려와줘. 구백부터.
아, 막혔네.
아, 땅.
야, 구백짜리 나가서 마무리 안 돼? 안 돼, 그냥 천짜리 하던가. 음.
오공비 탄 없죠.
이백육십칠부터.
아, 아쉽네.
아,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네.
일단 씨에스 레오 붙어갖고 두 대 정리해봐.
이거 오공비 두 대 쓰고 못 녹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이게 얘네도 그냥 빠지면서 킥을 저격받아가지고.
응. 이게, 이게 블라인드 픽이 아니라서 그래.
음.
그냥 보이니까 그냥,
이게
아.
아,
그리고 이게 들어가 라인전 했어야 되는데 내가 말을 못하고 그냥 담그란 걸 그냥 들어가 버려가지고.
그냥 들어가라고 했어.
음. 라인전까지 내가 말 못했어. 라인전을 해야 이제 여기서 안 빨아먹히는데.
그냥, 그냥, 그냥
레오 가서 죽어요?
떨어져야 되나?
죽는 게, 죽는 게, 죽는 게 속 편함.
맞아. 죽는 게 싸먹혀.
탄소만 탄만 아까워. 탄값만 아까워. 반자이!
어우, 레오 도색이 없다.
얘를 안정적으로 떨어지네.
<laughs> 아, 진짜.
야.
재미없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나, 나 대신 누가 할 사람 없나?
관전 있는 사람 너무 될걸?